어서오세요. 예쁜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자, 지금부터 한번 들어와 보실까요? 들어오시면 여기가 바로 현관인데요. 손님들이 처음 이 공간에서 대면을 하시잖아요. 여기 보시면 굉장히 커다란 철제로 저희가 제작한 중문이 있고요. 양쪽으로 수납장이 있는데 이쪽에 보시면 이 벽처럼 예쁘게 되어져 있는 공간은 이렇게 열면 굉장히 큰 공간으로 되어져 있는 신발장 겸 창고를 쓸 수 있는 공간이고요. 반대편에 보시면은 가운데가 이렇게 예쁘게 뚫려 있는 신발장이 있는데요. 사실은 여기가 벽이에요. 여기는 열리지가 않는데 저희가 벽으로 보이는 것보다는 신발장으로 보이는 게 훨씬 더 커 보이기 때문에 마치 신발장인 것처럼 마감을 하고, 이 가운데는 걸터 앉거나 할 수도 있는 조그마한 벤치를 하나 만들고, 이 옆으로는 신발을 넣을 수 있는 수납장을 깔끔하게 저희가 넣어봤습니다. 그리고 이제 중문을 이렇게 옆으로 밀면 벽 안으로 이 큰 문이 자연스럽게 열려서 들어가고요. 환영합니다의 뜻으로 있는 이 피규어는 이 가족들이 취미생활이 뭔지를 현관에서 딱 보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. 여기 안에 있는 피규어장을 수시로 바꾸면 또 그때그때 분위기가 굉장히 달라질 수 있는 그런 집이에요. 들어오시면은 처음에 현관이 있고 반층을 올라가서 일 층이 시작되는데요. 네, 같이 올라가 보실까요? 자, 올라가다 보니까 여기에 되게 재밌게도 캣타워가 있는데요. 가리목고에서 나온 캣타워인데 이 네이비색과 우드의 조화 굉장히 예쁜 캣타워고요. 이 집에 예쁜 고양이가 산다라는 걸 의미하는데요. 고양이 이름이 레오예요. 그래서 저희가 집 구경을 할 때 레오가 나와줄지는 한번 구경하시면서 한번 찾아보실까요? 네, 그 다음에 이제 일 층부터 보시겠습니다. 자, 철제로 만든 간설도어를 열면, 자, 일 층 바닥은 타일을 시공했고요. 보시면 이 댁에는 고양이를 키우고 계세요. 그래서 저희가 가구를 고르거나 이 구조를 짤 때 굉장히 고심을 했는데요. 보시면 여기 소파 있죠? 고양이 발톱에도 굉장히 강한 그런 원단을 사용해서 이 벽에다 붙이지 않은 소파 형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라운드가 나올 수 있도록 소파를 제작했어요. 그리고 원래는 이 아트 월 쪽에도 양쪽에 커다란 창문이 있었는데요. 저희가 그 창문을 다 막고 대리석을 이렇게 패턴을 올려서 굉장히 멋있고 웅장한 그런 아트 월을 연출해봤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진짜 불이에요. 이 진짜 불이 리모컨으로 다 조절이 되고요. 얼마든지 리모컨으로 껐다 켰다가 다 되고, 이 에탄올 난로기 때문에 뭐 따로 굴뚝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정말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데요. 벌써 이것만 켰는데도 굉장히 집이 훈훈해요. 자, 그리고 저희가 이 하얗고 모던한 공간에 좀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이 작품을 select했는데요. 최승윤 작가님 작품이에요. 근데 이게 사이즈가 백오십 호 정도 되는 큰 사이즈의 작품인데 층고가 굉장히 높다 보니까 이렇게 큰 작품을 저희가 설치를 할 수 있었고요. 그리고 천장을 보시면 박공이 이렇게 사선이 들어가면서 버블, 네, 저 버블 조명이 은은하게 포인트가 되어주는 게 바로 이 공간의 백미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예쁜 테이블이 있죠? 여기도 비밀이 있는데요. 이게 익스텐션이 되는 테이블이에요. 이 안에 걸 접으면 더 사이즈를 줄일 수 있고요. 지금은 전부 다 펼쳐놓은 상태인데요. 이 공간 같은 경우도 이 상판을 고양이가 긁어도 전혀 문제가 없는 상판이기 때문에 세라믹 상판으로 된 소재를 저희가 선택을 했어요. 그래서 언제든지 반려동물하고 사-, 이제 사용을 할 때도 문제가 없는 그런 식탁을 이렇게 설치했습니다. 그리고 재밌는 게 이 의자인데요. 이 의자가 이렇게 바로 앉을 수 있지만 옆으로도 이렇게 돌아가요. 그래서 끌지 않아도 우리가 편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게 굉장히 이점인 그런 예쁜 네. 그리고 여기 조명이 굉장히 예쁘죠? 이 플로스 조명인데요. 이 원하고 이 막대하고 이렇게 결합을 한 그런 제품이에요. 그래서 디자인을 조금씩 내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서 다른 라인으로도 만들 수 있는 그런 조명인데 저희는 이 원이 되게 마음에 들어서 원으로 선택을 해서 시공을 해봤습니다. 자, 이제 주방도 보시면 이렇게 세라믹 소재를 이용해서 전혀 반려동물 발에도 긁히지 않은 소재를 썼고요. 이렇게 콘센트가 숨어져 있고 이렇게 하면 또 깨끗하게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구조고요. 정말 재밌는 건 여기에 인덕션인데요. 후드가 필요하잖아요. 근데 저희가 조명이랑 이런 후드가 없다 보니까 굉장히 깔끔하죠. 근데 후드가 없으면 환기가 되지 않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네, 후드가 올라오는 거예요.
자, 이 후드가 내려가는 동안에 또 이 집에 비밀이 있어요. 주방이 이게 전부냐? 아닙니다. 숨어있는 주방이 있는데요. 우선은 맛배기로 네, 잠깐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열면 어? 저 뒤로 뭔가 주방이 보이죠? 자, 이렇게 문을 열고 여기다 넣으면 저 뒤에 주방에서도 여기 있는 그릇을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. 제가 안에 들어가서 보여, 보여드릴게요. 근데 도대체 어디로 들어가야 될까요? 자, 따라와 보세요. 여기를 이렇게 열어서 접고 얘를 또 접어서 밀어 넣으면 문이 들어가요. 자, 그러면 이 뒤로 새로운 주방이 하나 더 생기는 거예요. 이쪽으로 설거지를 해서 넣으면 저 반대쪽에서도 꺼낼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, 네, 전혀 문제없이, 동선에 문제없이 쓰실 수 있는 그런 주방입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에 예쁜 주방에서도 또 살림을 할 수 있지만 안에서도 또 편하게 요리를 하실 수 있는 구조고요. 이 바깥에도 또 서브 냉장고가 이렇게 빌트인 되어져 있어서 금방 꺼내서 써야 되는 물건들은 또 이쪽에다 넣으시면 돼요. 그리고 일 층은 되게 재미있는 게 화장실이 이쪽에 있는데요. 자, 이렇게 굉장히 모던한 타일인데 그림을 하나하나 그린 것 같은 그런 패턴이에요. 일 층에 white and black의 모던함을 살리기 위해서 일 층 화장실도 이 분위기와 비슷한 그런 타일을 골라서 저희가 이렇게 시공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일 층 화장실은 재밌는 게 이런 모든 수건걸이라든지 여기 보시면 수도꼭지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하얀색으로 맞춤을 해놨어요. 아마 계속 보시면서 화장실마다 어떤 변화가 있는지 보는 즐거움도 있으실 것 같아요. 계속 영상 보시다 보면 비교해 보시는 재미도 있을 거예요. 자, 이제 sunroom을 한번 보실까요?
자, sunroom은 우리 레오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인데 나갈 때 이렇게 문 하나만 열 수도 있어요. 이게 팁인데 폴딩 도어로 제작하실 때 이 문 개수를 홀수로 하시면 이렇게 하나만 열고 다니는 문을 만드실 수가 있고요. 짝수를 하면 무조건 접어서 나가야 된다는 게 정말 꿀팁이거든요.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한 공간처럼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 자, 여기가 sunroom이에요. 근데 저희가 촬영을 하다 보니까 밤이 됐는데 더 분위기가 좋아요. 보시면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도 이제 곧 다가올 거라서 이렇게 해놨고요. 여기에 또 수납장이 있는데요. 이 수납장 안에다가 청소기랑 그리고 밖에서 떼는 장작이랑 이런 것들을 다 보관을 해놨기 때문에 훨씬 더 깔끔하게 유지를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탄생했습니다.